네. 소식을 안 알린 지가 좀 돼가지고 집 가는 길에 브이앱 켰습니다. 네, 오늘 저 사실 활동 끝나고 좀 쉬는 동안 다시 낮밤이 바뀌었거든요. 오늘 아침부터 나와야 돼가지고 잠을 한 세 시간, 네 시간밖에 못 잤어요. 눈이, 눈이 피곤해 보여요. 네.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있어요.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엠마리랑 도자캣이랑 같이 한 노래 있거든요. To Be Young이라고. 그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. 되게 좋아요.
This is what it feels like to be young.
그만 살고 싶은 인생 오빠로 버텨요. 왜, 왜 그만 살아? 왜 살아야지. 왜 그만 살아? Oh my god, 어디 가요? 저 이제 집 가는 중입니다. 오늘 시험 끝났는데 푼 건 틀리고 찍은 건 다 맞았어요. 옛날에 그 방법 아세요? 육각 연필 있잖아요. 육각 연필. 육각 연필을 그 한 면에다가 이 육, 육면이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해놓고 굴려. 도로록 해서 이, 이 번, 도로록 삼 번, 삼 번 이런 식으로. 형, 저 수학 십 몇 점인데 멋지다고 해주세요. 너 멋진 놈이야, 넌. 멋져. 최고야. 넌 최고야, 넌. 진짜 너무 우울해서 너무 보고 싶었어. 너 왜 이렇게 우울, 왜 이렇게 우울해? 오늘의 티엠아이, 오늘의 티엠아이는 모르겠네. 그냥 모르겠어요. 저 요즘 활동 끝나서 활동 끝나고 좀 쉬는 타임, 텀이었는데 막 세 시에 일어나고 이랬는데 최고. 어, 오케이. 볼 찌르기 뭐죠? 아, 이거 그냥 간, 간지러워서 찌른 거야. 간지러워서. <laughs> 이게 근데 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하품하면은 전 눈물이 진짜 또로록 떨어지려면 떨어지거든요. 전 하품하면 눈물이 이렇게 뚝 떨어져요. 팬분들도 그러십니까? 울어줘 오빠. <laughs> 왜, 왜 울어? 왜? 눈물 많은 편인가 현상. 저 눈물, 눈물 많은 편이에요. 영화 보러 가, 영화 보러 가면은, 영화 보러 가면은 저 혼자 막 오열하고 있고. 제일 오열한 영화 추천. 노트북? 아, 노트북? 노트북? 어, 노트북? 하봉구 씨도 보고 싶어. 봉구는 엄청 나른한 애예요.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뭐 앉아 정도 할 줄 알고 먹을 거 있으면 앉고 뭐 손 이런 건 절대 못합니다. 그러나 행복한 애예요. 저 이제 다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오늘도 고생하셨어요. 안녕. 바이바이.